더 라이트와 함께하는 비전 가스펠 페스티벌을 소개합니다. 3박 4일간 진행되는 문화예술교육 축제로서
학생 5명, 멘토 5명, 총 10명이 하나의 조를 이루고 전체 5개의 조가 만들어집니다.
각 조는 보컬, 악기, 댄스, 영상, 연기 파트 중 하나를 선택, 멘토링과 팀 연습이 진행이 됩니다.
조 구성원들이 함께 만들어가게 될 그 작품 안에는 모두 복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모르는 아이들이 그 작품을 함께 준비하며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서 자연스럽게 복음을 접하게 될 것입니다.
2016년 비전 가스펠 페스티벌은 탈북 1, 2세대 20여 명과 복음이 필요한 거리 아이들이 함께합니다.
우리 한꿈학교는 탈북 청소년 청년들의 미래를 위해 하나님이 세우신 학교입니다. 부족한 학력을 검정고시를 통해 확보하고 진로 탐색과 대학 진학으로 남한 정착의 발판을 마련하게 합니다.
가난을 벗어나기 위해 그리고 자유를 찾아 한국 땅으로 온 탈북 여성들과 그 자녀들이 여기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언어적 문제, 문화적 이질감으로부터 오는 정체성의 혼란으로 인해 많이 힘들어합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헤매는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건 참 빛 되신 주님과의 온전한 만남입니다.
여러분들의 기도와 후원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거리에 방황하는 청소년들이 많습니다. 그런 아이들 중 한 친구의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가정불화로 집을 나가버린 어머니, 얼마 되지 않아 아버지마저 집을 나가버립니다. 원치 않게 고아가 돼버린 이 아이의 나이는 고작 15살. 학업을 포기해야만 했고 생계 유지를 위해 하루하루를 오토바이 배달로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더 라이트는 비전 가스펠 페스티벌을 통해 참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러한 아이들에게 소개하고 그들 안에 꿈과 비전을 제시해 주려 합니다.
이 땅에 홀로 선 아이들, 그 아이들의 손을 함께 잡아주시겠어요?
저와 여러분을 복음의 빚진 자로, 그리고 예수님이 머리로 계신 교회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춤을 잘 추지 못해도, 노래를 잘 못 불러도, 연기를 못해도 괜찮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아이들을 품어주실 수만 있다면 그 어떤 분도 충분히 참석하실 수 있습니다.
멘토로, 재정으로, 기도로, 그 외의 다양한 방법들로 더라이트 비전 가스펠 페스티벌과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8월 29일부터 9월 1일까지 진행될 비가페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